헤드라인입니다. 울산시가 지역 예술인의 복지 실현을 위한 예술인 복지 지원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월 10일 울산시가 2017년 울산 생태환경 정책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감수성과 창의력을 만들어주는 한 체험장을 인터뷰 it 수다에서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2월 8일 울산박물관에서 예술인, 공공기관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예술인의 복지 실현을 위한 예술인 복지 지원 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개회에 이어 인사 말씀, 2017년 예술인 복지 지원 주요 사업 설명, 예술인 파견 지원 사업 설명 및 대표 사례 소개, 지난해 울산 지역 참여 예술인 활동 사례 소개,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사업은 한국예술인복지재단이 예술인과 기업 기관을 연결해주고 6개월의 프로젝트 기간 중 예술인에게는 매달 120만 원의 활동비를 전액 국비로 지원하게 됩니다. 한편 2014년부터 시행된 예술인 파견 지원 사업은 예술인을 파견해 기업 기관에서 필요로 하는 예술 프로그램을 기획 실행하도록 지원하는 사업으로 예술인에게는 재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를, 기업 기관에는 예술적 창의성을 통한 경영 혁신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고 있습니다.
저희 예산은 올해 예산은 245 작년과 동일하게 3,000명의 예술인 6년도 창작준비금 지원 수혜가 2년에 한 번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2년에 한 번씩 지원 가능한 이상이시고 내가 예술활동을 20년간 했으면 파견 지원 사업인데요. 이 사업 같은 경우에.
지난 2월 10일 울산대공원 그린하우스에서 김기현 시장, 푸른울산 21 환경위원회 회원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7년 울산 생태환경 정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푸른울산 21 환경위원회를 비롯한 환경단체 및 각계 전문가에게 올해 울산의 환경정책 방향을 설명하고 이에 대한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젠
울산시의 2017년 환경정책 방향은 대기, 수질, 폐기물 등으로 인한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민관 환경 거버넌스를 강화하는 한편 광역시 승격 20주년 및 울산 방문의 해에 맞춰 친환경 생태도시 울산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아침 이늘의 대상 오늘 모처럼 강화를 통해 공공수역의 수질 오염을 사전 그러한 전략 및 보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시민들의 체감환경 개선을 위해 친환경 자동차 보급 및 조기 폐차 확대, 배출업소 관리 강화 등의 사업을 적극 추진합니다.
8천 민자협력 체계 구축, 생명문청 주택 아울러 대기품 세제 쾌적화, 교육환경 강화와 지역 환경 문제 개선 등 환경 높았으며 수질, 토양, 소음 지속 가능 발전 121 원탁 배송 유통서비스에 대한 수급평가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선진국 수준으로 대기 환경을 개선하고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정책을 구현하고 울산을 전국 최고의 생태환경 관광도시로 조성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선제적 재난 대응으로 안전도시 울산을 건설하기 위해 재난상황 전파 체계 개선을 위한 획기적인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국민 재난안전정보 포털 앱인 안전디딤돌 가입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각종 전파 방해에도 대처할 수 있는 재난 예경보 시스템과 시 및 구군 시스템을 통합해 재난정보를 주거지까지 직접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울산시는 앞으로도 국민안전처 및 시, 구군 누리집, 도로 전광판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한 재난정보 전달 체계 개선으로 안전도시 울산 건설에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울산 종합건설본부가 일반 산업단지 조성에 따라 생활권 및 지역 간 연계 도로망 구축 사업을 올해부터 본격 추진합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울산 하이테크밸리 일반 산업단지 진입도로 개설, 가천 중소기업단지 진입도로 개설, 장현 도시 첨단산업단지 진입도로 개설 등 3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이에 따라 산업 물동량의 원활한 수송을 통한 물류비용 절감과 만성적인 교통체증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울산시와 한국조선해양기자재연구원 울산지역본부가 2017년 조선해양기자재 국제인증 및 벤더 등록 지원 사업을 시행합니다. 올해는 총 8억 원의 예산으로 울산 지역 조선해양기자재 기업 30개사에 국제인증, 벤더 등록, 해외 시험기관 시험, 시제품 제작 등 38건의 과제를 선정 지원합니다. 오는 2월 28일까지 신청 기업을 모집한 후 선정위원회 및 전문가위원회 심의를 거쳐 수혜기업을 선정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희망기업은 전자우편 및 팩스, 방문 접수를 통해 접수 가능합니다. 지난해 11월 상수도 사업본부가 개발한 물제트 슬러지 이송 제거 장치 기술을 창원 칠서 정수장에 적용해 성공적으로 운영됨에 따라 기술료 129만 원을 받게 됐습니다. 이 기술은 상수도 사업본부 임정호 주무관이 지난 2010년 회야 정수장 근무 시 침전지에서 발생하는 슬러지의 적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개발한 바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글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희귀하고 신기한 동식물들, 다양한 부족의 원주민들이 공존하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부르는 신비로운 곳, 바로 열대우림입니다. 그런데요, 이 정글을 울산에서도 만날 수 있다는데요. 여러분을 정글 속으로 안내합니다. 울산 시민들의 문화를 책임지고 있는 문화충전소 울산문화예술회관. 이곳에서 과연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문화예술회관 체험전시 프로그램으로 진행되고 있는 정글미술관은 정글을 테마로 어린이들의 창의력 향상과 그리고 예술적 감성을 키우는 체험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도시를 벗어나 만들어진 정글 미술관은요, 울산에서 처음 선보인 체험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의 전시물과 체험 활동을 통해 이제껏 경험하지 못한 다양한 감수성과 창의력을 만들어주는 아주 이색적인 테마 공간이 4가지나 마련돼 있다는데요. 어서 만나볼까요? 이 특별한 공간은요, 바로 정글하우스입니다. 마치 정글 속으로 여행을 떠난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플라워 아티스트들이 식물을 활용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기발하고 재치가 넘치죠? 다음 공간은 정글 무브먼트입니다. 여기서 잠깐 이곳에 오면 동물의 모습을 따라하며 정글을 배로 즐길 수 있다는데요. 다들 수준급 실력이죠? 이렇게 모두가 춤으로 하나가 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글 축제를 즐겼습니다. 다음으로 정글 속 물고기를 알 수 있는 공간인 생태과학교실 정글 스쿨은요, 이해가 쏙쏙 되는 워크집 활동도 하고 나만의 정글피쉬 어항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테마인 정글쿡 공간입니다. 이곳은 나무에 물을 주듯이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머핀 화분을 만들어보는 요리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다들 자신만의 개성을 살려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화분을 만들고 있네요.
직접 만들고 체험을 통해서 아이들의 창의력을 향상시켜주고요. 그리고 상상력을 높여주어 예술적 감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체험을 통해 우리 아이들은요, 예술적 감성과 창의력, 상상력, 그리고 자기 유능감까지 쑥쑥 커진다고 합니다.
광역시 승격 20주년을 기념해서 미디어 아트를 테마로 미디어 아트 울산 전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다양한 현대미술과 여러 연령층들이 체험 관람할 수 있는 전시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정글 미술관은 2월 25일까지 진행되고요. 하루에 12번 운영하고 있어 여유롭고 편하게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동물과 예술을 사랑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그야말로 기특한 체험 프로그램이 여기 울산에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외국인 주민들의 다양한 정보와 알 권리 충족, 소통 활성화를 위해 제1기 글로벌 울산 뉴스레터 외국인 기자단 20명을 모집합니다. 문화예술회관이 3월부터 6월까지 실시되는 총 15개 과목에 2017년 상반기 아트클래스 수강생 300명을 모집합니다. 오는 2월 18일 울산박물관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우산 만인산을 주제로 제24회 어린이 일일 박물관 학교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